이번에 상담해 주신 어르신은 할아버님이세요. 70이 넘으셨는데 인생은 70부터를 외치시면서 <laughs> 70, 딱 70에 공부 시작하셨대요. 뭐 공부하셨어요? 사회복지요. 오. 근데 이분 원래 옛날부터 공부 좋아하셨대요. 좋아하셨는데 집안 형편도 어렵고, 집안 형편이 어려우니까 내가 공부할 수 있나요? 그 돈 버는 일 쪽으로 하시고, 게다가 이분이 맏이시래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 대한 어떤 책임감이 크셨어서 내 공부를 조금 뒤로 하다 보니까 공부 제대로 못 하셨죠. 근데 이제 학구열이 강하시니까 꼭 학교 공부만 공부인가요? 그 이후로 혼자 스스로 이제 하신 부분들이 많겠죠. 아들을 셋을 두셨는데 이 아들들이 다 셋 다 훌륭하게 의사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사모님이랑 같이 두 분이 살고 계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이 사시고 아들들은 이제 딴 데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이분이 뭐 공부할까 생각하다가 나도 노인이고 요즘 노인 문제 심각하다 얘기하고 하니까 나는 노인 복지를 하기 위해서 사회복지학과를 들어가야 되겠다 하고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는데 너무 재밌으신 거예요. 이분 입장에서는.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 돼. 공부도 재밌고요. 끝나고 나서 20대 애들하고 같이 밥 먹으러 다니는 것도 재밌고요. <laughs> 다 재밌대요. 그래서 공부를 어떻게 하시나 봤더니 가면은 맨 앞자리에 앉는데요. 딱 중앙에 맨 앞자리. 앉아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습 복습도 열심히 하시고 열심히 하시니까 그 반에 그 젊은 친구들이 보기 얼마나 재밌어요. 그 친구들은 20대 초반 정도 됐죠. 이분은 70, 71 이렇게 됐죠. 이분이 공부하신 게 작년부터 해서 지금 71살 되셨는데 2년 차시래요. 그러니까 2년 정도 됐으면 친구들도 많이 생겼을 거예요. 젊은 어린 친구들도. 그러니까 딱 50살 차이면 손주, 손녀잖아요. 근데 이게 손주, 손녀들이 보기에 머리 하얀 할아버지가 완전 우리 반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정가운데 딱 시그니처처럼 앉으셔갖고 열심히 공부하시니까 그리고 이분이 또 잘 베푸시니까. 그래서 이 어린 친구들이 뭐라고 부르냐면 어르신 뭐 이런 표현 안 쓰고 형, <laughs> 뭐 오빠 뭐 이렇게 그렇게 불러준 거예요. 아니면 뭐 선배님. 얼마나 좋아요 이러신 입장에서는. <laughs> 물론 농담 삼아 하는 건 알지만 나보고 형이래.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더 주머니가 더 열리더래요. <laughs> 내 손주 갖고 한데 얼마나 이뻐요. 그러니까 막 맨날 사주고 같이 공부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즐겁게 공부를 하시는데 이렇게 즐거우신데 뭐가 고민이 돼서 상담을 하셨을까 했더니, 근데 선생님 제가 귀가 좀 어두워요. 그리고 귀가 어둡다 보니까 함께 말도 좀 어눌해지시더래요. 그래서 선생님이, 교수님이 뭔가를 질문을 하면 그 답변을 제대로 못한대요. 그래서 귀가 얼만큼 어두우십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한 70%, 많아야 80% 정도 들리는 것 같아요. 한 30% 정도는 안 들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의사소통할 때 이게 원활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의사소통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 더 소극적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부는 계속 하고 싶은데 어느 날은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나는 이게 너무 좋고 즐거워서 하는 일이지만 혹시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셨던 거예요. 못 들으니까 또 말도 제대로 못 하시니까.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그렇게 상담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뭔가 어떻게 해결책을 구하고자 상담하셨다기보다 공부하는 게 즐겁다는 얘기와 그러나 마음속에 이런 조금 약간의 고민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이 얘기예요. 근데 뭐 이분은 제가 만약에 그럴 리도 없지만 만약에 어르신 제가 들어보니까 공부를 그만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이분이 그만두실 분은 아니죠. 그리고 그만둘 이유도 전혀 없고, 이분이 공부를 하시기 시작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고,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학교 다니는 걸 진짜 얼굴이 화사해지면서 다니니까 할머니가 배우자 되시는 분이 덩달아 좋은 거예요. 집안 분위기가 밝아진 거예요. 그래서 많이 응원해주고 잘하라고 격려도 해주고, 아들들은요 학비에 보태라고 가끔씩 와서 툭툭 큰 돈을 주고 간대요. 가족 모두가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 귀가 좀 어두우신 거 외에는 다른 어려움은 없으세요? 그랬더니 이건 진짜 비밀인데요. 저 숙제가 어려워요. <laughs> 이게 숙제가 옛날처럼 공책에 이렇게 노트에 막 이렇게 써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책 보고 교과서들 쫙 펼쳐놓고 그거 이렇게 내용 정리해서 써가는 게 아니고, 이건 뭐 양식에 맞게 작성해야 되고 컴퓨터로 워드 해야 되고 어르신 도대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세요? 컴퓨터 잘 하세요? 그랬더니 아니 나 컴퓨터 못해요. 어떻게 1년 보내셨어요? 그랬더니 아들 찬스 썼죠.
숙제가 있으면 아들들한테 SOS를 친대요. 그럼 아들들이 주말에 와가지고는 그 숙제를 해준대요. 해주는데 어떤 날은 이런 날도 있대요. 아들이 셋이 어느 날 다 모였는데 숙제 때문에, 원래는 이제 한 아들이 와갖고 이렇게 해주고 또 다음번에 이 아들이 셋이니까 좀 낫죠. 매번 부탁이 아니라 세 번 만에 한 번씩 부탁이니까. 그랬는데 어떤 날은 셋이 같이 와 있는데 셋이 이 숙제를 놓고 서로 자기 의견이 맞다고 다툰대요. 그러면서 한번 웃는 거예요, 그 집이. 그러니까 왜 애기 없던 집에서 갓난애기 한 명 태어나면 가족이 웃을 일이 많아지는 것처럼 이 댁도 이 어르신이 많으신 연세에 공부를 시작함으로 해서 가족 안에 웃을거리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들이 그 의견이 안 맞을 때 막 내가 맞네, 내가 맞네 하면서 그런대요. 마지막에 가서는 우리가 이거 아버지 숙제 때문에 이러고 다퉈야 될 일이냐고 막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한대요. 그런데 또 재밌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족의 지원이 많고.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드렸어요. 어르신 고민되시는 거, 또 얼마나 즐거워하시는 거, 이런 거 제가 다 정말 정말 200% 느껴진다고. 아, 참 잘 생활하고 계시는 것 같다고. 근데 제가 생각에는 어르신이 귀가 좀 어둡다는 거, 말이 조금 하는 게 불편하다는 거를 그냥 학급에 어린 그 친구들에게 그냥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수님께도 한번 찾아뵙고 한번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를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불필요한 오해가 생겨요. 우리랑 말하기 싫어서 피하나? 나는 내가 이 의사소통이 잘 안 돼서 조금 피하는 건데 상대방은 내가 싫어서 회피하는 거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르신께 그거 그냥 딱 터놓고 얘기하시고 도움 받으세요. 그냥 도움 받으시고 그 다음에 생활하다 같이 공부하다 보면 내가 또 도움을 줘야 될 때 있잖아요. 그때 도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저는 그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르신이 아마 그렇게 제 말씀대로 하기까지 용기를 많이 모으셔야 될 텐데 용기 모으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뭘 말씀드렸냐면 어르신이 지금 잘 생활하고 계시는데 학업이라는 거, 공부라는 거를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갖추면 좋은 기술들이 있거든요. 그 기술들을 갖추신다면 훨씬 편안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시간이 좀 걸리고 내가 투자해야 되는 에너지가 있다 해도 조금 노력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몇 가지 지침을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뭔지 추측하실 수 있을 거예요. 컴퓨터 좀 배우세요. <laughs> 요새는 어르신 컴퓨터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컴퓨터 배우시면 어르신 많은 거 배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딱 하나. 아래 한글.
그래서 이렇게 요 한 페이지 정도 분량 내 생각 쓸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뭐 이거 독수리 타법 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정도만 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발전의 단계예요. 제가 주문하는 단계는 발전의 단계 말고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까지만 일단 배우세요. 발전은요, 쓰다 보면 발전을 해요. 쓰다 보면 왜 발전하냐면 쓰다 보면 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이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이게 안 돼 싶으면 물어보죠. 그러면 그거는 안 까먹게 돼요. 그러면 하나씩 발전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 발전은 시간 지나면 자연히 되는 거니까 이제는 할 수 있도록만 일단 배우세요 해서 컴퓨터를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는 어르신 그 휴대폰, 스마트폰 쓰시는 거 SNS 활용하시는 거 좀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대학들이 학생들한테 공지할 거 있으면 이렇게 써서 붙여놨단 말이에요. 과 사무실에다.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어요. 다 SNS에 공지사항에 딱 띄우면 알아서 학생들이 체크하는 거예요. 근데 어르신은 그 체크가 안 되잖아요, 지금. 숙제는 아들들한테 부탁을 하면 되지만 어떤 하나의 건이니까. 아니, 공지사항은 수시로 뜨는 걸 어떻게 아들들한테 이거 와서 봐달라고 할 수도 없죠. 이런 일들이 있어요. 지금 이제 코로나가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뭐 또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코로나가 있든 아니면 학교에 무슨 일이 생기든 하면은요. 그날 아침에 수업인데 그날 아침에 공지 떠요. 오늘 이러이러한 이유로 휴강입니다 떠요. 그럼 어르신 혼자 학교 가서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SNS 활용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 말씀드렸고요. SNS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것들은 더 아시면 더 좋은 부분들이지 완전 필수는 아닌데 도서관 이용하시는 방법, 온라인상으로. 그래서 온라인상으로 뭐 논문이나 책이나 이런 걸 검색해서 내가 읽을 수 있는 정도가 된다. 그러면 가방 싸 짊어지고 도서관까지 굳이 가지 않으셔도 집에서도 또는 학교라면 학교에 가만히 앉으신 채로 전산실에서 충분히 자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편리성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으로 도서관 검색하시는 방법, 또 그런 거 이용하시는 방법, 이런 거 익혀두시면 좋겠고, 또 뭐 말씀을 드렸냐면 가끔 가다가는 서점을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서점에 가보시면 우리가 필요해서 사는 책 말고 우리 장 볼 때랑 똑같아요. 서점 가는 게 장 보는 거랑 똑같아요. 저 같은 사람은 되게 위험해요.
저 배고플 때 장 보러 가면 우리 되게 막 많이 집잖아요. 저 서점 가면은요, 사려고 갔던 저거 같은 책 말고 아, 이것도 마음에 들고 아, 이것도 읽어보고 싶고 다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막 눈이 이만해져, 이 쬐끄만 눈이. 그래서 책을 한가득 사오거든요. 근데 어르신 보고 막 그렇게 많이 사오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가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검색을 해서 그 코너에 가면 검색하려고 했던 책 말고도 그와 관련된 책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보시고 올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게 시야도 넓혀지고 공부하는 맛이 생겨요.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더 흥미를 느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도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는 자기 관리. 건강관리는 물론이고 건강 없으면 공부 못합니다. 건강관리하고 외모 관리도 좀 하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젊은 친구들하고 자꾸 어울려 다니려면 청결 같은 거 특히, 그러면 아우 저 우리 형 냄새 나서 이제 싫어요가 아니라 형은 왜 나이가 드셨는데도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 이러고 같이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좋고, 또는 예쁜 책가방, 예쁜 필기도구 이런 것도 좀 관심 가져보시면 뭐 그게 있다고 공부를 더 잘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즐겁게 공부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바람에서 여러 가지 약간은 학부모가 된 것 같은 입장에서 조언을 드렸습니다. 어르신은 아주 좋다고. 근데 선생님 컴퓨터 배우는 게 제일 고민될 것 같아요. 이러면서 상담을 마치셨습니다. 자, 이번 사례는 70 넘으신 연세에 공부하시는 어르신이어서요. 제가 상담하면서 박수를 얼마나 많이 쳤나 몰라요. 응원의 박수 많이 쳐드리면서 실제적인 도움 드렸던 사례입니다. 이번 사례 함께 하시면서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시죠.
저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초고령화 사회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노인복지나 사회복지 쪽에 관심이 좀 많은데 그런 일을 하려면 꼭 사회복지학과가 있는 대학을 가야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사회복지라는 게 예전에는 관심이 없었던 분야예요. 그러니까 없다기보다 많이 적었죠. 저는 학번으로 치면은 <laughs> 8, 9학번이거든요. 그때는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분들이 참 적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회복지 한다고 얘기하면 그거 뭐 하는 데입니까? 이렇게 많이 질문을 했는데, 요즘은 사회복지학과가 워낙 많아지기도 하고 했는데, 그래서 사회복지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꼭 대학을 사회복지학과를 안 나와도 사회복지를 할 수 있도록 학점은행제 같은 게 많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회복지를 전공하지 않았는데 사회복지 쪽으로 공부하고 싶다, 또는 나중에 공부해서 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셔서 하는 방법하고 아니면 대학을 타 전공으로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라고 하면 대학원을 가시는데 일반 대학원은 정말 아카데믹하게 공부 열심히 하는 그거고 일반 대학원 말고 또 다른 대학원으로 사회복지대학원도 있어요. 사회복지대학원은 야간에 할 수 있는 대학원이고요. 주로 현장에서 사회복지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일하면서 내가 요 이론적인 거나 지식적인 걸 좀 보충해야 되겠다 하는 분들이 일을 마치고 야간에 와서 사회복지 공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건 이제 석사과정부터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또 사회복지를 공부하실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는 각 대학 안에 보면 이름이 사회교육원이라고 되어 있는 데도 있고 미래교육원이라고 되어 있는 데도 있는데 그 안에서 학점은행제를 대부분 운영하고 있고요. 아니면 대학 안에 사이버 대학이 또 운영되고 있어요. 사이버 대학에서도 학점은행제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학점은행제 통해서 그 안에 사회복지학과로 들어가셔서 검색해 보시고 나하고 맞는 것 같다 하는 과목을 신청하셔서 하시면 돼요. 학점은행제라는 거 참 많이 말씀드렸을 텐데 은행은 아시죠 우리가? 학점도 알죠? 그거 합해진 거예요. 은행에다가 돈 모으듯이 학점을 모으는 은행과 같은 제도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학점이 어느 정도가 모아지면 그 필요한 그 자격을 갖추는 학점이 모아지면 자격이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편의 사례 함께 보셨어요? 조금 생소했던 초로기 치매에 대해서 잠깐 맛보기처럼 알아봤고요. 두 번째 사례는 어르신이 공부하시는 사례를 통해서 우리도 왠지 조금 기운을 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또 더 유익한 사례 갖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